안녕하십니까. 종로 오육가동 창신 일, 이, 삼 동 숭인 일, 이 동 지역구의원 라도균입니다. 이 년에 걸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들께서 스스로 역경을 딛고 일어나는 모습을 보니 찬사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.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앞으로도 코로나십구가 얼마나 지속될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, 우리 주민들이 스스로 잘 견뎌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주민들께서 구의원으로 뽑아준 이래 삼 년여 동안 주민의 곁에서 주민과 함께 주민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부단한 노력을 했습니다. 특히 재래식 화장실을 개선하고 전통시장과 창신시장 활성화에 위해서 노력하였으며 흥인지문 관광 활성화와 도로 개선, 경로당 환경 개선 등 여러 분야에서 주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였습니다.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더욱더 주민의 곁으로 다가가서 열심히 일할 것을 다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